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우매 저희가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팔백팔십사 회차 로또 분석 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은 제가 영상을 짤막하게 만들려고 좀 나름대로 노력을 합니다. 먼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도 일만 명 목표로 달립니다. 일만 명 가자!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 지금 이번이 오 번 영상이기 때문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 영상이 올라가는 동안에 눈에 띄, 띄었던 숫자들을 몇 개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낙점표이고요. 낙첨 영은 이월수이고 낙첨 일은 일 회 미출연수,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미출연수 그렇게 보는 거고요. 낙첨 영에서 사 구간의 개수를 세어보면 스물네 개이고 오에서 구 구간의 개수를 세어보면 열두 개입니다. 낙첨 십 이상의 개수를 세어보면 아홉 개이고요. 어, 이 개수를 세어서 어, 대략, 대략 방향을 이렇게 좀 약간 느껴보자 하고 어, 개수를 세어봅니다. 어, 일단 먼저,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구간은 낙첨 오 구간이고요. 왜냐하면 지난 회차 낙첨 사 구간에서 넘어왔죠. 지난 회차 낙첨 사 구간에서 한 개쯤 필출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의외로 안 나왔어요. 그래서 개수가 여섯 개로 아주 많습니다. 따라서 낙첨 오 구간은 핵심 구간이고 하나쯤 나올 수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저는 이십오 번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제 마음에는. 하지만 이십오 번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생각되는 분은 다른 숫자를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단 이십오 번이라면 해서 이라면을 이십오 번에다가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낙첨 십 이상의 구간에서 지난 회차에 삼십삼 번이 출연하면서 낙첨 구 구간에서 하나 나왔죠. 삼십삼 번이. 그리고 넘어온 숫자가 삼십이, 십삼 번이고 낙첨 십입니다. 이번 회차에 십 이상인 숫자가 아홉 개이고 그 중에 개수가 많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쯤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따라서 삼십이, 십삼 번 중에 하나, 두 개까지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되고 하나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이십오 번을 한 수 가지고 돌린다면은 이십오, 삼, 이십오, 십이, 이십오, 십삼 이렇게 세 가, 세 개의 조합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생각할 때는 간단한데 조금 한, 한 두어 단계만 더 가면은 엄청나게 조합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핵심 숫자로, 핵심 숫자로 만약에 이월수가 있다면 하고 질문을 던져봤을 때 구 번이거나 삼십삼 번이거나 삼십이 번일 수 있다. 구 번이면 나머지 수는 아닌 거고, 삼십이 번이면 나머지 수는 아닌 거고, 삼십삼 번이면 나머지 수는 아닌 것이죠. 따라서 어, 이 이월수가 만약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구 번일 경우, 삼십이 번일 경우, 삼십삼 번일 경우 해서 세 가지 경우로 또 해봐야 되겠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낙첨 오 구간에서 이십오 번을 한 수, 어, 마음에 든다고 봤기 때문에 이십오 번이라면 이제 이십오, 구, 이십오, 삼십이, 이십오, 삼십삼 이렇게 조합을 돌려서, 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어, 중요한 숫자는 뭐죠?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이 예, 고정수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번이 맞아준다면은 좋죠. 안 맞아, 안 맞아준다면은 이제 게임이, 에, 게, 게임 수를 많이 할수록 손해입니다.
맞아주면 이기겠지만요. 그래서 이십오 번이라면 어, 하고 생각해보고, 아니라면 이십오 번이 아니라면 이제 이, 육, 십일, 십육 번 중에 하나를 또 선택해 가지고 또 돌려봐야 되겠죠. 어, 그러면 조합수가 또 많이 나오겠죠. 일단 저는 이십오 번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숫자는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은 이번 회차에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숫자 가운데서 오직 출연할 수 있는, 어, 유일한 숫자다 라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번은 무조건 나와줘야 되는 숫자, 고정수죠. 따라서 어, 예전에 같으면은 삼십구 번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낙첨 이 구간에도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어, 여기도 네 개 있고 하니까 다 이, 이 많은 데서 선택을 하는 게 낫지 않냐 막연하게 생각을 했을 텐데, 저는 삼십구 번 선택한 것은 당첨번호 일람표를 통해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 영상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왜 삼십구 번을 선택했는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되신 분은 음, 이번 영상이 오 번이고 일 번부터 사 번 영상까지 좀 번거롭지만 보고 오신다면은 제 나름대로 파악한 거를 이해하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어, 제 분석이 맞나 틀리나 이렇게 같이 분별을 하시고 나름대로 어, 분석을 또 함께 해 보셨으면 합니다. 예, 결과적으로 이게 맞냐 안 맞냐, 주말에 가서 맞는가 틀린가 어디 한번 지켜보자, 어, 이렇게 보시면은 재미가 없죠. 예, 제가 이렇게 분석하는 게, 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 주셔서 뭔가가 아니다 싶으면은 저한테도 사인을 해 주십시오. 댓글로. 그러면 지금 개수가 이월수가 있다면 하나, 낙첨 일 구간에서 삼십구 번 하나, 그 다음에 셋, 낙첨 오 구간에서 이십오, 셋, 십 이상 구간에서 이 중에 하나, 네 개 숫자를 선택한 셈이 되었네요.
네 개의 숫자를 선택한 셈이 되었고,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웃 숫자는 반드시 한 개 있다 입니다. 많게는 두 개까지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나올 만한 숫자를 한 개 꼭 골라내야 됩니다. 음, 그렇게 이제 생각되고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어, 이웃 숫자 중에서 일단 안 나올 숫자는 삼십사 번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은 안 나와야 됩니다. 나오면 안 됩니다. 제 분석상. 그 다음에 여기서 이십이 번 나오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삼육삼팔 나오면 안 되고, 팔 번은 이제 잘 모르겠어요. 음, 따로 생각해 본, 생각해 본 부분이 없고, 어, 가능성 있는 숫자 중에 하나는 이십일 번이고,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은 뭐 특별한 생각이 없고, 예, 낙점 사 구간에서 만약에 하나가 있다면, 음, 일, 십사, 십오, 삼, 오 중에 하나쯤 있을 수 있다. 삼십오 번은 삼십일 단위 숫자라서 아니라고 생각되고, 즉 뭐냐면 삼십일 단위의 숫자는 제외수로 보는데, 예, 그 중에서 만약에 이제 연번이죠. 삼이삼삼 연번의 흐름에 의해서 삼십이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삼십삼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삼이삼삼과 삼십구 번 이 세 개의 숫자를 가능한 숫자에 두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이삼삼, 삼구, 이오, 이일, 그 다음에 삼, 십이, 십삼 이렇게 낙점 오에서 구 구간의 숫자 중에서는 열두 개인데 최소한 한 개 나온다고 가정하면은 이십오 번을 선택하고, 만약에 두 개 나온다고 가정하면, 음, 이 숫자에서는 이십일 번이 예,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십이 번이 보너스 번호이고 보너스 번호의 이후 숫자인 이십일 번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보면 이십삼 번도 가능성이 있는 숫자이긴 한데, 이십삼 번보다는 이십일 번이 제 마음에 끌렸습니다. 이제 그 뭐 기분에 따라서 더 마음에 드는 숫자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이십일 번 마음에 들었고, 만약에, 만약에 이십일 번이라면 하고 이라면을 붙인 건데 아니라면 그때는 이십삼 번 선택할 수도 있죠. 저는 이십일 번 선택해서 한 게임 해볼 거고, 여러분은 이십삼 번 선택해서 해보세요. 어, 그러면 제가 맞나 여러분이 맞나 이제 게임이 되겠죠. 그리고 삼십사 번은 삼십일 단위 숫자라서 제외하고요. 그러면 사, 삼, 사, 오, 십칠, 십구, 하나, 둘, 셋, 넷, 네 개 숫자 중에 한 개쯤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보너스 번호의 주변수, 이웃 숫자가 있다면 이십일 번이나 이십삼 번 중에 하나 선택해 볼 수 있고, 없다면 이십일 번이나 이십삼 번 모두 아닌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십칠이나 십구 번 또는 사, 삼, 사, 오 중에 하나 선택해 볼 수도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같은 한 줄에서 두 개씩 나오기는 조금 버겁다. 그런데 삼십구 번 하나는 고정수로서 지금 골라놨습니다. 어, 이거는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고정감이다. 그렇게 생각해 놨습니다. 이게 맞기만 하다면은 음, 사십삼, 사십오도 좀 약하게 볼 수 있는 거죠. 한 줄에서 한 낙첨에서 두 개 나오는 건 좀 드무니까요. 어, 그렇다면은 이 숫자는 어차피 하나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그러면 십칠, 십구 번 중에 하나 선택할 수도 있다. 그런 범위가 많이 좁혀진 거죠. 어, 십칠 번이라면은 십구 번이나 이십삼 번이 아니고, 십구 번이라면 십칠 번이나 이십삼 번이 아닐 거고, 만약에 이십삼 번이라면 십칠이나 십구 번은 아닐 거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개수로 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기 때문에 이 중에 하나 있을 수 있다고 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무튼 이월수가 있다면 이 중에 하나, 그러면 한 개. 어, 낙첨 일 구간에서 삼십구 번은 무조건 필출수 두 개. 그리고 이 중에서 십칠, 십구, 이십삼 번 중에 하나 선택한다면 이 중에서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를 선택할 경우는 이거죠. 세 개를 선택할 경우는 이겁니다. 그러면 여기 나머지 숫자들이 개수가 많이 있지만은 눈물을 머금고 다 버려야 되는 거죠. 다 버릴 수 있다.
개수가 많지만 이제 못 버리시겠다 하면은 한 게임씩 돌려가면서, 어, 집어넣어 봐도 된다. 그런 생각이 들, 들고요. 그런데 이제 하나, 둘, 세 개 골랐는데 한 개쯤 더 있다 라고 본다면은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개. 그렇게 네 개일 경우에는 낙첨 오에서 구 구간에서 하나, 하나 선택하고 십 이상 구간에서 하나 선택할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낙첨 오에서 구 구간에서 두 개를 선택하게 된다면은, 어, 그토록 그 유력하게 봤던 삼십이, 십삼 번이 안 나온다는 이야기냐. 삼십이, 십삼 번은, 어, 이렇게 개수가 많은데 낙첨 십 이상인 숫자에서 안 나온다는 이야기냐, 어, 하는 의문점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서운하면, 에, 돌려가면서 한 개씩 집어넣어봐도 되죠. 나중에, 맨 나중에 여기에 두 개를 선택할 경우에 말이죠. 여기에 네 개, 여기에 두 개 선택하면 여섯 개, 이렇게 선택하면은 십 이상은 영이 된다. 여기서 네 개, 한 개를 선택하면은 여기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요. 여기서 세 개, 두 개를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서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요. 여기서 네 개, 하나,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이제 여기서 생각을, 생각을 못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건 도저히 쉽지 않다. 세 개까지 나오는 거는 쉬, 쉬운 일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데, 음, 이제 한 개에서 두 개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봤지만 세 개 나올 경우는 생각을 못 해봤죠. 세 개 나올 경우를 생각을 해보고 싶으면은 이십오와 이십일을 고정수로 놓고 나머지를 한 개씩 돌려가면은 하나, 둘, 세 개 선택한 게임이 됩니다. 이제 이십오 번이 반드시 맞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한 개의 어떤 하나의 조합에서 하나의 당번이라도 포함을 시키려면은, 음, 눈물을 머금고, 어, 이걸 돌려가면서 조합을 해볼 필요도 있죠. 예, 제외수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이제 쌈짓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제 쌈짓돈이 없, 없으면은 이제 돌리면 안 되고, 쌈짓돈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제 몇 게임 돌려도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조합으로 한 개씩 집어넣어서 이십오, 이십일, 이십오 두 개를 고정수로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조합을 갖다가 돌리면은 어, 만약에 두 개 정도 나올 경우라고 하면 잘하면 두 개는 맞출 가능성도 있겠죠. 이십일 번이나 이십오 번 중에 하나가 맞다고 하면은요. 둘 다 틀려버리면은 이제 대책이 없습니다. 이번 게임은요. 이제 그러면 이십일 번이나 이십오 번이 아니라면 하고서 이제 다른 숫자를 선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음, 이번 영, 지금 시간은 오 번이고 오 번 영상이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살펴보면서 마음에 들었던 숫자들은 여기 동그라미 쳐놓은 숫자들 삼, 십이, 십삼, 이십오, 이십일, 십칠, 십구, 이십삼 번은 보너스 번호에 관련된 숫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다르고요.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일 순위는 이십일 번, 그렇지만 이십일 번이 아니라면 이십삼 번일 수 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 관련된 숫자가 만약에 없다면 이십삼 번이나 이십일 번은 모두 제외수다. 그럴 경우에는 십칠 번이나 십구 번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어, 이후 숫자 중에 한 개쯤은 필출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게임은 구, 삼, 이, 삼, 삼일 경우 각각 한 게임씩 해볼 수 있고, 삼십구 번은 무조건 고정수입니다. 음, 삼십구 번이 왜 예, 고정수인가? 바로 직전에 올린 음, 사 번 영상에 설명을 해 놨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삼 번의 동반 숫자는 무엇인가 하고 제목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낙첨 후 구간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고, 저는 이십오 번을 지금 삼 회 연속 지금 계속 가능성 있는 숫자로 붙잡고 있습니다. 어, 이십오 번은 다음 회차에도 붙잡고 갈 거예요. 어, 왜냐하면은 어, 아, 예, 볼펜이 저도 모르게 막 돌아가요. 돌리지 말라고 구독자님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죄송합니다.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무조건 나올 때까지 한 수 가지고 갈 거예요. 저는 이십오 번 작정을 했습니다. 이십오 번은 무조건 나올 때까지 갖고 가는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번이 아니라고 생각되면은 다른 숫자 중에 하나를 이, 육, 십이, 십육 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어, 고정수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돌리거나 할 수 있죠. 어, 그러면 음, 아무튼 이십오 번은 가지고 갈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은 보너스 번호에 관련된 숫자가 있다면 음, 이십일 번을 선택해서 고정수를 가져갈 수도 있지만, 어, 없다면 음, 하면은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번 모두 제외수가 되니까, 어, 확실치가 않죠. 어, 만약에 한 개쯤 더 있다면 이십오를 고정으로 잡고 한 개씩 돌리면 되기는 하죠. 그래서 여기까지 대강 제가 그동안 이제 일 번부터 사 번 영상 올리면서 생각했던 거를 대충, 어, 눈에 띄었던 숫자들을 몇 개, 예, 이야기해 봤습니다. 이월수가 있다면 이제 구, 삼, 이, 삼, 삼 중에 하나 있다 라고 가정할 수 있고, 없다면 영일 경우도 있겠죠. 영이라면 <clears throat> 다 아니니까 헛다리 짚은 것이 되고, 그래서 있다면 하고 이제 생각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어, 여기 영에서 사 구간의 개수가 어, 스물네 개인데, 어, 이게 스물두 개나 최소한 스물세 개까지 내려갈 때까지는 이, 어, 이월수가 하나쯤 있다고 보는 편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연번이 출현했기 때문에 예, 연번에 해당 수가 이월수로 나오는 경우가 최근에 흐릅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삼십이 번이나 삼십삼 번 중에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어, 그게 아니고 안 나온다고 봤을 때는 구 번을 선택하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관심이 가는 숫자들은 구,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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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십칠, 십구, 어, 그리고 보너스 번호 관련된 숫자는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십일 번이 일 순위고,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이십이 번은 보너스 번호 관련 수이지만 보너스 번호 자체가 이월수로 나온 경우가 거의 없다. 따라서 저는 제외수로 보고, 어, 관심 밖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삼 구간에서는 삼, 십이, 십삼 번 중에 꼭 나와줘야 된다. 어, 그렇게 보고 있고, 이거는 다른 고수님들도, 어, 동일한 의견이시고요. 예. 그리고 한 개 나온다고 가정하고, 여기서도 한 개 나온다고 가정하고, 한 개만 고른다고 하면은, 음, 여기서 네 개 골라야 됩니다. 여기서 두 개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는 여기서 세 개 골라야 되고요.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주 드물고 거의 이렇게 나오기는 어렵다고 생각되는데, 세 개 나올 경우를 생각한다면 여기서 어떤 숫자를 골라서, 어, 선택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한다고는 했지만 영상 길이가 길어졌네요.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만 명 가자!